영감님 생각 안 나요.
네. 네.
<laughs>
목포 자유시장에서 운영하는 동원상의 김미자입니다.
어, 자유시장에서 장사하고 있는 대양식품의 김영란입니다.
신자유시장 제일건어물 저, 저 박인자인데요.
신흥회 식당 선정희, 선정희, 음, 신흥회 식당. 음.
네, 목포 자유시장의 홍어 전문점을 하고 있는 어, 김용이라고 합니다.
저는 자유시장에 있는 나영수산이고요. 어, 이름은 김순자입니다.
자유시장에서 홍어가게를 하고 있는 어, 박영철이라고 합니다. 아, 한 오 년 됐습니다. 약 한 오 년 됐습니다. 아는 지인분이 음, 이쪽에 하는 것이 어, 어떻겠냐 이렇게 말씀해가지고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아, 아직까지도 막내죠? <laughs>
어, 저는 한 이십이 년 정도 처음 여기 우리 자유시장 이, 이전하고부터 장사를 시작하게 됐어요. 애기들 크고 집에서 놀기가 이제 그러니까 음, 조금 용돈 벌고 생활비라도 벌어보자는 욕심에 이제 젓갈을 조금씩 이제 팔게 됐어요. 그래갖고 노점부터 조금 조금씩 제가 단계적으로 장사를 하다 보니까 또 가게도 나오면은 가게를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만큼 이렇게 하게 된 거예요.
이쪽에가 그때 당시는 신건물에다가 이주도 좋은 조건이 갖춰져 있었잖아요. 여기 가운데가. 도로도 확 트여 있고. 그래서 이쪽으로 온 거죠.
일단은 시장이 좀 편안해 보여갖고 이쪽을 선택하게 됐어요. 어, 지금은 옛날처럼 손님 많이 없는 것 같은데 편안한 것 같아요. 여가 다른 시장보다는요.
달랐죠. 여기 오기 전부터 장사를 시작했으니까. 그때는 장사도 잘 되고 분위기도 좋고 사람도 인상 저기 판매하면 사람 다 맛있게 먹는다고 좋아하고 사람들이 다 좋아 친절했어요, 손님들이.
그때 분위기는 지금보다 훨씬 좋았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시장을 찾아왔고 북적거리는, 그야말로 북적거리는 그러한 시장이었죠. 근데 지금의 요즘에 와서는 이제 주변에 대형 마트라든가 또 식자재 마트나 이런 것들이 성행하다 보니까 쉽게 말하면 손님들이, 고객들이 갈라지는 형태가 됐죠. 그렇지만은 그래도 꿋꿋하게 이제 이겨내는 것은 그나마 사랑해주는 고객의 단골들이 많기 때문에 그걸 해서 쭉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예.
시장에 오면 구경할 것이 많잖아요. 먹을 것도 많이 있고 볼 것도 많이 있고 시장 구경한 것이 저는 재밌더라고요. 이게 어, 이렇게 옷도 볼 수 있고 신발도 볼 수 있고 먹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시장에 오면 여러 가지 그 부분이니까 스트레스 해소가 되더라고. 그래서 저기 뭐야 시장에 많이 가봤죠.
그렇죠. 어렸을 때는, 저희 어렸을 때는 에, 어머니 손잡고 할머니 손잡고 시장을 자주 온 기억이 너무너무 새록새록 나지만은 더 또 중요했던 것은 시장에 관한 것은 기다리는 재미가 컸죠. 혹시 어머니나 할머니가 장에 갔다 오시면, 시장에 갔다 오시면 맛있는 거 사오실 거다라는 그 기대감, 그것 때문에 어쩌면 친구들하고 놀지도 않고 기다렸던 그런 기억이 있죠. 그래서 그 조금이라도 어, 맛있는 걸 먹었을 때 그 시장이라는 개념이 너무너무 저한테는 좋았고, 그런 추억 때문에 아마 저는 타 지역을 가더라도 먼저 어디 관광지를 가더라도 저는 시장을 먼저 찾는, 그게 하나 습관화가 됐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생각이 됩니다.
And I hope you never doubt it, that I am here to stay, to give you all my love.
어머니 아버지, 저 아들입니다. 늘 제가 드리던 홍어 그리고 맛있는 음식 늘 한 번도 맛없다 아니하시고 맛있게 잡수셨던 그 모습이 새록새록 생각이 납니다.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Even when the embers die, we'll keep shining on.